안녕하세요. 네, 너무 시간이 훌쩍 가죠. 예. 오늘 모의고사 유초 처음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잠깐 안내를 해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초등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그래서 5번인데 이제 초등, 유특, 초등, 유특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인데, 어차피 이제 모의고사라고 하는 이 과정은 개념을 저희가 또 새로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문제의 의도가 이런 정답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에 연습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개념에 대한 설명들은 체크하고 하지 않, 그러니까 체크, 그러니까 자세히 들어가진 않고 정답만 체크하는 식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초등도 들어갔고 유특도 특히 이제 일반 교육 과정이 내용들이 혼합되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은 저희가 이제 또 특수 영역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답만 체크를 할 건데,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특하고 초등 같은 경우는 일반 교육 과정을 해설해주는 그 키즈쌤이라든지 백구팀이 날짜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번 할 때 오늘은 키즈쌤 문제를 내주셔서 키즈쌤 해설 강의 부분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또 뭐 초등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그 현직 교사분이 내준 자료이기 때문에 답만 체크하고 들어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그때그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또 유특하고 초등 관련된 교수님들이 또 날짜를 맞추는 게 꼭 횟수마다 어려워서 약간은 혼란스러울 수 있다는 부분들, 그래서 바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키즈쌤이 일반 유아 해당하는 부분 해설해 주실 거고, 그 다음에 백구팀은 추후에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강의가 저희가 일반 초등하고 그리고 일반 유아의 문제는 들어가지만 매 회마다 교수님들이 해주는 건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약간 이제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래도 뭐 어차피 답만 체크하고 선생님들이 다 하는 거에 연습 문제가 현직 교사분도 내주고 강사 선생님들도 내주고 하다 보니까 좀 더 다양성 있게 보실 것 같기는 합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5회이지만 4회까지 모든 이제 석차라든지 그리고 점수, 뭐 첨사 이런 게 들어가는데요. 마지막 주는 저희가 따로 하지 않는다는 걸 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사실 석차 내는 게 마음이 좀 무겁기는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석차를 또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체크를 하시는 걸 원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럼 이제 결론은 뭐냐? 내가 이거에 대한 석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또 있는 분들은 석차를 <laughs> 예, 신경 쓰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안 그러면 답안지를 그냥 안 내는 수밖에 없는데 또 그거는 객관화를 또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정말 이게 너무 부담스러우면 답안지를 안 내는 방법밖에 없고, 석차까지 쭉 올라왔을 때 이게 자신의 실제 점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꼭 이제 그거에 대한 상담이 꼭 올 거예요. 선생님 이렇게 해서 석차가 이런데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고민 상담이 올 건데요. 계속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공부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보는 게 아니라 완성해 가기 위한 과정인 거거든요. 그럼 그것도 하나의 인내하고 감수하면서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이 심리적인 것도 합격을 위한 또 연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석차에 너무 연연해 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해드린다는 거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5회에 이제 해당하는 강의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총정리 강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모든 영역을 다 훑고 지나가기보단 이러이러한 것들이 과거에 안 나왔으니까 한번 살펴보세요라고 하는 식으로 짧은 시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또 한 가지 작년과는 좀 다르게 논술은 저희가 첨삭은 들어가지 않고 모범 답안만 들어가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2학기 때도 강의를 준비하는 게 있어서 그것까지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논술 관련된 부분을 제가 오늘 현직 선생님, 지금 여기 있는 선생님들을 다 채점을 제가 다 했어요. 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 처음 논술을 쓰는 분들이 많구나 라고 하는 걸 느꼈고요. 처음 쓴 사람들의 논술을 보다 보니까 확실히 어떤 틀이 잡히지 않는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면 딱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논술은 1교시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논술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공식을 외워야 돼요. 그 공식을 선생님들이 이제 강의를 참고하셔도 되고 교정논술 강의를 참고하셔도 되고, 난 이것까지는 아직 부담스러워 그러면 저희가 매번 모범 답안을 나누어 드린다고 했잖아요. 똑같이 그냥 필사 똑같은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글자 크기라든지 아니면 글씨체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거를 절대 쭉 보니까 무시해도 뭐 내용만 맞으면 되지라고 해서 무시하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사람이 주는 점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글자 크기라든지 혹은 좀 예쁘게 좀 성의 있게 쓰는 연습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그냥 자기 생각을 쭉 그냥 쓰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결론은 논술도 정답이 있는 거거든요. 내 생각을 쓰는 시험이 아닙니다. 물어보는 대로 찾아서 써야 된다는 걸 명심을 하시고, 제발 대화에 근거하여 라고 한다면 대화 좀 끄집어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학생 수를 저희가 뽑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반가로 1번, 반가로 2번, 반가로 3번 이런 식으로 하라는 것도 채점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선생님들이 조금은 유의사항을 좀 읽어보시고 하지 말라는 건 안 하시고 하라는 대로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논술을 채점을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아, 어려운 것은 아닌데 선생님들이 아직 처음 본 쓰거나 아직 연습이 덜 됐다. 그럼 이것도 이제 연습하면 금방 해요. 겁먹지 마시고 어차피 1교시가 굉장히 그 나의 컨디션을 좌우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써야 2교시, 3교시도 굉장히 좋거든요. 반드시 좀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렸고, 어차피 이제 선생님들이 2차라든지 이런 것들은 추후에 또 저희가 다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9월, 11월 오늘 그 안내 관련된 자료들 보셨잖아요. 쭉 한번 읽어보시고 저희는 바로 이제 수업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빨리 들어가는 게 좋죠. 일단 선생님들께서 오늘 초등부터 한다라고 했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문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셨구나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일단 전반적으로 딱 보자마자 아, 유특 기출을 초등에 응용했다라고 하는 걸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작년에 나왔던 긍정적 행동 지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응용이 됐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건데, 똑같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응용한 건데 똑같다라고 생각하시고 작년처럼 정답을 쓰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 한번 저희가 논술 문제 초등부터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볼 건데, 참고로 선생님들이 이제 초등은 초등 문제에 해당하는 거 하니까 유특 선생님들은 뭐 내 거 아니지라고 신경 안 쓰는 분들도 있는데요. 일부러 제가 문제를 다 틀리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유특 선생님들은 초등의 특학을 꼭 보셔야 되고 초등 선생님들은 유특의 특학을 꼭 보셔야 돼요. 일부러. 왜냐면 교수님들이 출제할 때 초등은 초등만 보고 유특은 유특만 보고 이러시거든요. 그러면 추후에 우리는 유특에서 두 가지, 즉 초특, 유특이어도 초특 문제 풀고 초특이도 유특 문제 풀면 똑같은 게 분명히 나와요. 시험 문제. 그러니까 특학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공통적으로 선생님들이 내 거의 영역이다라고 생각하시지 분리하지 마시고 제발 따로 배제하시면 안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걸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빨리 갈게요. 그래서 같이 들으시라고요. 해설 자료도 똑같이 나눠드렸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틀을 볼 때 일단 이제까지 기출문제는 통합교육 아니면 사실은 뭐 출제낼 게 사실은 없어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웠죠. 차별화 교수. 그래서 사실은 차별화 교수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낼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는 제가 추후에 또 따로 자료를 만들어서 제공해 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같이 이제 섞여서 의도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아, 유특에 나왔던 긍정적 행동 지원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유특에 나왔던, 그리고 작년에 초등에 나왔던 차별화 교수라고 하는 것을 섞어 놓은 거구나. 결국은 이제까지 기출문제를 보면 실질적으로 통합교육이라고 하는 부분 안에서 많이 응용이 되고 있다. 그런데 그 정답은 다 지문 안에 있었었거든요. 그 지문 안에서 선생님들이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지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적응이라고 하는 용어가 사실은 익숙하지는 않죠. 문제행동이라고 하는 게 더 익숙한데 저희가 이제 작년에 유특에서 부적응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결국 포인트는 대화에 근거하여 라고 하는 게 있어요. 대화에 대한 지문이 없으면 다 틀렸다고 했거든요. 자, 파악하기 위한 기능평가 방법의 명칭 두 가지입니다. 그럼 기능평가 방법이라고 했을 때는요, 직접 관찰평가라고 하는 거, 간접평가라고 하는 것의 명칭을 쓰셔야 되는데, 선생님들은 대표적인 오답의 케이스가 그냥 ABC 관찰지, 산점도 이렇게 쓰신 분들은 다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지요. 자, 일단 직접평가 방법의 명칭 두 가지는 직접과 간접 이 용어로 써야 되는 거고요. 이 둘의 장점도 직접평가의 장점을 쓰거나 간접적인 평가의 장점이라고 하는 걸 쓰는 거였어요. 그러면 반가로 1번에 관련된 걸 저희가 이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송이의 부적응 행동 빈도와 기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께서 지난 회의에서 설명해 주셨던 행동 분포 관찰이 결국 산점도고, 얘는 직접평가와 관련된 거지요. 자, 그리고 ABC 관찰이라고 하는 것도 직접평가라고 하는 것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럼 대화에 근거하여 라고 했으니까 선생님들의 행동 분포 관찰과 ABC 관찰은 직접평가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묶어야 되는 거고, 그에 대한 장점, 뭐 구체적이다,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할 수 있다 등등 엮어서 해야 되는 거지요. 자, 그 다음에 면담하고 건목표라고 하는 것은 간접평가라고 하는 것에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간접평가에 대한 것으로 볼 때 뭐 개괄적인 거, 포괄적인 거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정답을 쓰시면 됐던 문제였습니다. 결론은 이 두 줄 안에서 4점의 근거가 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보실 때 기능평가의 방법과 근거라고 하는 것까지 있으니까 근거까지 있어야 되는데 근거를 또 안 쓰신 분들도 많아요. 그럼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직접평가에 해당하는 것으로 ABC 관찰 기록지와 그 다음에 산점도, 행동분포 관찰이 합해서 1점인 거고요. 그에 대한 장점이라고 하는 것을 각각 1점으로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건목표라든지 혹은 면담이라고 하는 거 간접평가 합해서 1점, 그에 대한 근거 해당하는 것까지 이제 1점이라면 장점, 개괄적인 거, 포괄적인 거 이런 식으로 두 줄 안에서 다 끝내면 되는데, 아무튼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선생님들이 얘와 얘의 명칭을 쓰고 예, 이거에 대한 장점을 쓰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무튼 놀랬고요. 그러니까 문제 파악을 잘 못하신 거다. 그냥 작년처럼 생각한 거다. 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반가로 2번을 가보려고 하는데 반가로 2번은 유특 문제와 거의 비슷하죠. 김교사 대화에서거든요. 자, 김교사 대화에서 배경사건 한 가지와 선행사건 한 가지를 쓰고 그리고 이 배경사건과 선행사건의 근거에서 가설을 세우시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다 있었죠. 그래서 잠을 충분히 자지 않고 여기가 배경사건 찾으시면 되는 거였어요. 자, 그 다음 보시면 과학 시간이 되면 이라고 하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과학 시간이 되면 과학 시간을 회피하려고 한다는 부분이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선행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시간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과학시간의 활동이라고 하는 것을 연결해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가설을 세우기 위해서 제가 활동 회피라고 하는 걸 제공해 줬거든요. 근데 과제로 쓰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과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어려운 과제 아니죠. 예, 과제가 없어요. 그냥 이 과학시간 활동 자체가 힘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 어려운 과제, 어려운 활동, 아니, 그러니까 어려운 활동은 뭐 괜찮아요. 그런데 과제로 쓰시면서 나중에 중재를 과제와 연결하신 분들은 다 틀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활동 회피라고 제가 분명히 선생님들에게 단서를 줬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선행사건, 배경사건 근거 찾으시면 가설을 세워야 되는 거죠. 그럼 이 가설은 선행사건만 있진 않아요. 근데 선행사건에서부터 들어간 분들도 또 너무 많았어요. 배경사건이 있으면 배경사건도 가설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정답을 할 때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송이가 잠을 충분히 자지 않는 날, 뭐 과학 시간이 되었을 때 기능, 과학 시간 활동을 회피하기 위해서 자주 밀치거나 때리는 친구를 자주 밀치거나 때리는 행동을 한다라고 해서 완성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요. 네, 선생님들이 아무튼 활동 회피를 과제 회피라고 하는 것으로 쓰신 분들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반가로 2번에 대한 문제. 그래서 3점이 각각 1점, 1점, 1점에서 대화 내용에 반드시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